안녕하세요, 솔아입니다. 오늘은 다가오는 화이트데이를 맞아 핑크핑크하고 소녀소녀한 메이크업을 해봤어요. 데일리로도 할 수 있는 굉장히 쉽고 간단한 메이크업이니까 가볍게 봐주시고요. 그럼 시작할게요. 먼저 선크림부터 시작할게요. 이 제품 제가 몇 통째 쓰고 있는데 수분크림 같고 굉장히 좋아요. 추천 추천! 오늘 하이라이터 안 하는 대신 얼굴 중앙 부분만 가볍게 발라줄게요. 커버가 필요한 눈 밑과 그리고 잡티들을 위주로 발라줄게요. 원래는 스펀지를 쓰는데 없어서 그냥 손으로 일단 할게요. 파운데이션은 뒤로 갈수록 양을 조금씩 적어지도록 점을 찍을게요. 이러면 자연스럽게 표현이 가능하고요. 이 이니스프리 파운데이션 브러쉬는 생각보다 너무 괜찮더라고요. 결자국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남고 좋았어요. 그리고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두들겨서 표현해줄게요. 아, 그리고 제가 입술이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한 이쯤 돼서 립밤 한번 바르고 갈게요. 커버가 필요한 부분과 코 밑 부분에 컨실러 해줄게요. 사실 물먹인 퍼프로 바른 게 아니라서 뭐 굳이 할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더 보송한 표현을 위해서 파우더 처리를 할게요. 이 제품은 이렇게 뒤에 스크류 브러쉬가 달려서 굉장히 간편해요. 얇은 심이 특징이라서 조금 더 그리기 편하실 것 같고요. 이렇게 자연스러운 일자 눈썹을 만들어줄게요. 마스카라로 색을 입혀줄게요. 그리고 이 부분 제가 모르고 영상이 날아갔는데 눈두덩이에 톡톡 두들겨 발라주세요. 베이스로 쓰기 좋은 살구피치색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, 아이 홀 전체에 가볍게 쓸어주세요. 골드펄이 들어간 핑크빛 섀도우를 눈두덩이 중앙에 발라줄게요.
약간 말린 장밋빛의 섀도우를 눈 앞머리와 뒤쪽에 발라줄 건데 뒤쪽은 약간 사십오 도 각도의 그런 모양으로 그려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뒤에 이렇게 풀어주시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V 모양으로 그려주세요. 아까 바른 웨딩 부케 색상 눈두덩이 중앙에 한 번 더 바를게요. 오늘은 속눈썹 안 붙일 거라서 조금 바짝 집을게요. 펜슬 아이라이너로 점막을 얇게 채워주세요. 리퀴드 아이라이너로는 펜슬로 채우지 못한 구석구석을 이렇게 채워주시고 뒤에 꼬리 라인은 올리지 마시고 일자로 쭉 뺄게요. 롱앤컬 마스카라로 속눈썹을 길게 연장시켜줄게요. 쉐딩 제품의 밝은 부분과 중간색을 섞어서 콧대와 코끝 정도만 살짝 쓸어줄게요. 너무 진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. 그리고 턱은 사실 별로 티도 안 나겠지만 한번 가볍게 쓸어주고 턱 경계 없애줄게요. 핑크빛 블러셔로는 볼 중앙 부분을 강조해서 톡톡 쳐줄게요. 아까 발랐던 립밤 깨끗하게 닦아주시고요. 입술 색을 죽이기 위해서 톡톡 쳐주세요. 립 제품은 지속력이 좋은 걸로 밑에 한번 깔아주시고 촉촉한 오일 틴트로 그 위에 한 번 더 바를게요. 오늘 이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. 그럼 안녕!